이 자연요법만으로 암을 제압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물론 자연요법만으로도 암을 치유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자연요법을 시도하신 분들 중 아마 0.1%도 안 될 정도로 매우 극소수일 뿐입니다. 통합암치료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 10% 정도는 항암치료의 부작용이 두렵고 항암치료로 암이 완치되는 것도 아니니까 아예 부작용이 없는 자연치료를 하시기로 작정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환자분들의 99%는 제가 설명하고 잘 이해시켜서 항암치료를 받도록 돌려보냅니다. 자연치유가 무엇입니까? 마음관리, 식이요법, 운동입니다. 이들 관리는 사실 모든 암 환우분께서 반드시 지키셔야 할 기본사항들입니다. 물론 항암치료 중에는 체력도 떨어지고 면역도 떨어지기 때문에 잘 드셔야 하고 올바른 식이요법을 하시기는 어렵습니다만 항암치료가 종결된 후에는 반드시 채식 위주의 식이요법을 꼭 하셔야 합니다. 식이요법에 대해서는 다른 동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들 자연요법들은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로 대표되는 현대의학적 표준치료로 암을 거의 또는 완전히 제압한 후에 암의 재발을 막기 위한 조치들입니다. 이 자연요법만으로 암을 제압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물론 자연요법만으로도 암을 치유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자연요법을 시도하신 분들 중 아마 0.1%도 안 될 정도로 매우 극소수일 뿐입니다. 암이 재발되었거나 여기저기 전이된 진행성 암의 경우에는 암의 활성이 너무 강력해서 자연요법만으로 제압하는 것은 역부족이기 때문입니다. 암의 활성이 셀 때 항암치료 효과도 가장 좋습니다. 암의 기세를 꺾기 위해서는 반드시 항암치료가 필요하고 일단 암의 기세가 꺾인 다음에는 자연요법만으로 관리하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암의 활성이 약한 조기 암일 경우에는 자연요법만으로 암을 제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만 조기 암인 경우 수술만으로 완전 관해를 이루는 것이 아주 쉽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성공률이 높은 수술을 받으시도록 권유하기 때문에 조기 암의 경우라도 자연요법만 시행하는 케이스는 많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현대의학적 표준치료 후에 자연요법을 시행하는 것이지 현대의학 대신에 자연요법을 선택하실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